천안시 동남구에서 벌어진 정당 현수막 철거 논란이 결국 고소와 수사로까지 이어졌다가 문진석 국회의원 측이 취하 방침을 밝히며 일단락되는 모양새입니다. 현수막 스물두 개가 철거된 경위를 두고 정당법과 옥외 광고법 해석이 필요했다는 게 의원실의 설명이지만, 법적 검토 요청이 곧바로 형사 고소로 비화한 대응은 과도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당 현수막은 헌법이 보장하는 정치활동의 일부지만 그 자유가 도시 미관과 시민 안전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시민이 매일 오가는 거리와 교차로는 정치의 무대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공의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논란의 핵심은 안전 정비냐, 정치적 불균형이냐 하는 시각의 차이입니다. 그러나 사안의 경중에 비해 형사 고소까지 간 대응은 균형을 잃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행정과 정치가 갈등으로 맞서는 대신 제도적 절차와 소통을 통해 문제를 풀어가는 성숙한 정치 문화가 필요합니다. 정치가 시민을 향하고 있다면 먼저 공공 공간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단속의 기준도 정치의 기준도 도시의 미관과 시민의 안전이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앵커브리핑이었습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